마가복음 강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47번째 시간이고요. 제목은 균형 있는 제자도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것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세계보건기구가 팬데믹, 세계 대유행을 선언을 했죠. 전 세계 코로나19가 전염된다는 선언입니다. 덕분에 주식시장도 출렁거렸어요. 각종 스포츠 경기도 다 취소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경제, 사회, 문화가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어요. 교회에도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런 예상들이 나오고 있죠. 온라인 예배를 몇 주 동안 드리면서 예배 자체가 약화되지 않을까 하는 염려도 있습니다. 또 반면 시대의 흐름이니 당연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죠. 국가와 교회 관계에 대해서도 많은 논쟁들이 있어요. 과연 국가가 교회 예배를 제한할 권리가 있는가? 이런 논쟁입니다. 그 외에도 신천지와 관련한 예상 그리고 토론들이 여기저기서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비상시국을 맞이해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온갖 전망과 분석과 제안들을 쏟아내고 있다는 것이죠. 나름대로 다 의미가 있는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살기보다는 시대의 조류, 시대의 전망을 공부하면서 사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지금 여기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시대와 전혀 상관없이 살아갈 수 있다고 여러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시대의 시민으로서 상식, 교양, 철학을 충분히 갖추실 것을 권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 잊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지금 여기에 있지만 지금 여기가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후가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이후를 나누는 기준이 있다는 것. 그러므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는 그 이후를 준비해야 한다는 것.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과 같은 비상시국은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아주 충분하게 고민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어요. 돈만 있으면 우주여행도 할 수 있는 시대지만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이 작은 바이러스 하나 해결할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이죠. 평균 수명이 획기적으로 늘어났지만 우리 모두는 죽음을 걱정하면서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시대예요. 인류가 더욱 진보하여 윤리적인 존재가 되었다고 자부하고 있지만 질병 앞에서 아주 이기적으로 변하는 모습을 우리는 매일 뉴스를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사람은 무력하다는 말이고요. 여전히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뜻이고 여전히 사람은 이기적인 본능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모든 사람에게는 지금도 이 시대에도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밖에 돌아다니기 어려운 지금 이 시대를 보고 사람의 무력함을 보시고 구원에 관해서 꼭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얻은 구원, 이것을 잘 살펴보시기 바래요. 내가 붙들고 있는 이 믿음, 마찬가지로 열심히 확인하는 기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을 점검해 보시기 바래요. 우리를 영원히 안전하게 해줄 분, 우리를 영원히 구원해 줄 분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붙들 수 있는 것은 믿음밖에 없어요. 상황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가장 본질적인 것을 붙들어야 되죠. 혼란하면 혼란할수록 더 중요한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불안감에 무너지지 마시고 혼란함에 들뜨지 마시고 우리 인생과 구원에 관해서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이 시기에 꼭 가지시기를 권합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이와 같이 얘기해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우리는 지금 곤고한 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시기 바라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곤고한 날을 주시는 이유가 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은 특별히 구원에 관해 묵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중요한 논쟁 하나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나름 교리적이고 신학적인 이야기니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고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소위 말하는 주재권 구원 논쟁이에요. 주재권 구원 논쟁. 영어로는 Lordship Salvation이라고 얘기해요. 제가 설교 시간에 이미 몇 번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 논쟁의 가장 커다란 질문이 이거예요. 그리스도가 구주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님이 되어야 하는가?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나의 주님이 되어야 하는가? 말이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하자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의 구원자로 먼저 믿고 그 다음에 나의 주님으로 천천히 나중에 믿는 것인가? 아니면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것과 동시에 나의 주님으로 믿는 것인가? 말이 조금 어렵죠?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이것은 세대주의의 구원론과 개혁주의의 구원론을 나누는 거예요. 세대주의에서는 첫 번째를 받아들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먼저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것이다. 그리고 나서 천천히 주님으로 믿는 것이다. 이것이 세대주의 계열에서 주장하는 구원론이에요. 그래서 세대주의에서는요, 두 번째 은혜, 두 번째 성장, 두 번째 성령 체험을 가르칩니다.
첫 번째 은혜를 받았을 때는 구원을 받는 것이고, 두 번째 은혜를 받았을 때는 성화로 진입한다는 것이죠. 세대주의 계열에서 은사주의가 나오고 완전 성화론이 나오고 성령 체험 등이 나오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말이 조금 어렵죠? 그렇지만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한국교회는 초창기부터 세대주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심지어 장로교조차도 세대주의 신학의 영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선교단체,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부분의 선교단체가 바로 세대주의 신학을 갖고 구원론을 전파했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개혁주의에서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와 주님으로 믿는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요. 첫 번째 은혜를 받은 순간부터 구원이 시작된다고 가르치는 것이죠. 바로 그 순간이 성령을 체험한 순간이라고 봐요. 그래서 두 번째 은혜, 두 번째 성화, 두 번째 성령 체험 같은 개념이 없습니다. 개혁주의 교회에서 성도들에게 순종을 강력하게 요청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모든 성도에게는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고 성령의 내주가 있다고 믿기 때문이죠. 이 주재권 논쟁은 세대주의가 판을 치던 19세기부터 시작이 되었어요. 미국의 유명한 세대주의 신학교가 있습니다. 달라스 신학교라는 곳이에요. 달라스 신학교를 설립한 루이스 체이퍼라는 분과 당시 칼빈주의 3대 신학자로 알려진 워필드의 논쟁은 아주 유명한 논쟁이에요. 몇십 년 뒤 이 논쟁은 에버럿 해리슨과 존 스토트가 이어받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달라스 신학교의 신학자들과 존 맥아더 사이에 이 논쟁이 아주 격렬하게 벌어졌어요. 존 맥아더도 세대주의 계열에 속한 목사였기 때문에 이 논쟁이 더욱더 유명해졌습니다. 세대주의 계열에서 주장하는 구원론은 Grace Free, GF라고 해요. 공짜 구원론이라고 얘기합니다. 개혁주의 계열에서 주장하는 구원론은 Lordship Salvation, LS, 주재권 구원론이라고 얘기해요. 전통적인 교회에서는 당연히 주재권 구원론을 믿습니다. 그러나 최근 흐름은 이 공짜 구원론이 아주 강세죠. 공짜 구원론은 말 그대로 은혜가 되고 삶에 대한 압박감이 없기 때문이에요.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간다. 삶은 천천히 해도 됩니다. 대중들이 좋아하는 대중 구원론이라는 겁니다. 이 논쟁의 핵심은 이런 질문들입니다. 구원 얻는 믿음이란 뭐냐? 믿음과 행위의 관계는 뭐냐? 회개와 구원의 관계는 뭐냐? 결코 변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존재할 수 있는가? 등등이에요.
공짜 구원론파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행위를 철저히 선택적인 것으로 여겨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는 것이죠. 하면 좋지만 안 해도 괜찮다고 봐요. 반면에 주재권 구원론에서는 행위를 필수적인 것으로 여깁니다. 참된 믿음은 반드시 행위를 동반한다. 그러므로 행위를 동반하지 않는 믿음은 참된 믿음이라고 볼 수 없다. 이렇게 여기는 것이죠. 또한 공짜 구원론파에서는 회개도 행위의 일부로 여기기 때문에 회개 역시도 선택적인 것으로 봅니다. 회개하지 않아도 얼마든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필요한 것이고 좋은 것이라고 보지만 필수적인 것이라고 여기지 않는다는 것이죠. 당연히 공짜 구원론파에서는 결코 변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가능하다고 보죠. 반면에 주재권 구원론파에서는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반드시 회개한다고 봅니다. 믿음과 회개는 동전의 양면이라고 봐요. 믿는 사람이 회개하지 않을 수 없고 회개한 사람이 믿지 않을 수 없다고 보는 거예요. 당연히 결코 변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이란 없다고 보겠죠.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이런 신학적인 논쟁이 아니고 성경이 뭐라고 말했는지를 우리가 살펴봐야겠죠. 오늘 본문이 이 논쟁에 대한 답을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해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들어봅시다. 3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첫 구절부터 아주 명확하죠. 앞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베드로의 올바른 신앙 고백이 있었어요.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주재권 구원론에서 이야기하듯 예수님을 주님과 구원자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 고백의 내용을 자기 멋대로 해석해버렸죠. 예수님께서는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는 구원자를 말씀하셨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버럭 화를 내요. 예수님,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꾸짖었다고 했어요. 개역개정에서는 항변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생각하는 구원자는 힘과 부와 명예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강력한 통치자예요. 고난받고 죽으시는 예수님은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베드로가 명령을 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주석가들이 말하기를 내 뒤로 물러가라는 이 말은 중의적인 표현이라고 해요. 말 그대로 물러가라.
나에게서 물러가라 라는 뜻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보다 앞에서 리드하려고 했던 베드로에게 다시 내 뒤로 물러가라는 의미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는 항상 같이 걸어 다녔을 것인데 이 무리에서 누가 앞장을 섰을까요? 예수님이 늘 앞에 서서 걸으셨겠죠. 그런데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보다 더 앞에 나와서 예수님을 붙잡고 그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 거죠? 내 뒤로 물러가라. 네 자리로 물러가라. 이 장면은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려고 했던 그 장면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려고 했던 결정적 동기가 뭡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던 것이죠. 하나님과 나란히 서고 싶어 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앞에 계셔야 하는데 하나님과 나란히 서고자 했던 동기, 그것이 죄를 저지르게 했던 동기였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명령을 내리고 싶어 했던 것이고 하나님께 항변을 하고 싶었던 것이고 하나님께 꾸짖고 싶은 욕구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지금 베드로가 정확히 그 짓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사건에 대해서 해설을 하시면서 교훈을 주고 계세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이 사건을 목격한 사람들이에요. 일종의 조건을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렇게 하고 나를 따르라. 쉽게 말하면 만약 나를 따라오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하라라는 거예요. 두 가지죠. 첫 번째, 자기를 부인하라. 두 번째, 자기 십자가를 지라. 특별히 중요한 것은요, 첫 번째입니다. 자기 부인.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요체를 뭐라고 말하냐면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라고 얘기해요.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의 말을 직접 들어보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독교 강요에 있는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 것이 아니다. 그러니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뜻이나 우리의 계획이나 우리의 행동을 주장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죄악된 육체에 편리한 것을 목표로 삼고 그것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니다. 그러니 할 수 있는 대로 우리 자신이나 우리에게 속한 모든 것들을 잊어버려야 합니다. 이것이 칼빈이 말하고 있는 자기 부인이에요. 칼빈의 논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의 피를 지불하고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속한 것들을 주장할 권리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속한 것들을 부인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자기 부인의 논리입니다. 칼빈은 이 자기 부인의 논리를 두 가지로 적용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것, 이웃의 유익을 위해서 살 것. 중요한 것은요, 기독교 강요의 순서예요. 칼빈은 이 자기 부인의 교훈을 구원을 얻는 믿음과 칭의 교리 중간에서 다룹니다. 말이 조금 어렵지만 여러분 한번 귀를 열고 잘 들어보세요. 학자들은 칼빈이 이렇게 순서를 정한 이유가 있다고 봐요. 즉, 그리스도인의 삶은 2차적인 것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대주의 계열에서 주장하는 공짜 구원론 식이 아니라 본질적인 것이고 믿음과 반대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 동반되는 것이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앞서 다루었던 주재권 구원론 논쟁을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칼빈에 의하면 공짜 구원론이 맞을까요? 주재권 구원론이 맞을까요? 주재권 구원론이 맞는 거예요. 구원을 받는 순간부터 우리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그 순간부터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가도록 요청을 받아요. 구원 얻는 믿음이 따로 있고 순종하는 믿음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럼 분리된 사고방식은 결코 성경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구원 얻는 참된 믿음은 반드시 순종하는 믿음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순종하는 믿음은 구체적으로 자기 부인의 삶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자기의 기지, 자기의 욕망, 자기의 계획, 자기의 취향과 자기의 고집까지 모두 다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으면 버리는 거예요. 그게 자기 부인의 삶이에요. 물론 여러분, 이것은 긴급한 것이 아니에요. 긴급한 것이 아니라는 말은 당장에 완성할 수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은 그 순간부터 갑자기 자기의 모든 것을 한꺼번에 버릴 수 있게 된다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 방향성과 목적성을 말하는 겁니다. 경향성이라고 표현해요. 방향이 변한다는 뜻이죠. 목적이 바뀐다는 말입니다. 과거에는 철저하게 자기 유익만을 위해서, 자기 욕망만을 위해서 살아가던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하는 마음으로 살게 된다는 뜻이에요. 당연히 여기는 싸움이 있을 수 있어요. 과거의 자기 모습과 예수님 믿는 이후의 자기 모습에서 왔다 갔다 하는 싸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한 번은 과거가 이길 수 있고 한 번은 지금이 이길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자 하는 싸움이 날마다 거세게 그 마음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이죠. 자기의 본성 속에 자기 유익을 추구하고자 하는 본성, 그것이 매일매일 발견될 수 있어야 돼요.
자기 보호를 위해 하나님을 희생시키고 이웃을 희생시키는 본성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매일 자기를 들여다보며 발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본성과 맞서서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해 살고자 하는 마음을 키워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요체, 자기 부인의 삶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싸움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세요. 자, 로마서를 한번 찾아볼게요. 7장입니다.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아갔던 우리 믿음의 선조 바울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합시다. 로마서 7장 21절부터 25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부터 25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바울은 자기 안에서 뭘 발견하죠? 악한 본성을 발견해요. 선을 행하기 원하는데 악을 행하고자 하는 본성이 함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해요. 한편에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마음이 있는데 다른 한편에는 죄의 법에 사로잡혀가는 자기의 마음이 있어요. 그것을 보고 바울은 심히 괴로워합니다. 자기 자신의 비참함을 깨닫는다고 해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싸움에서 바울은 자기 자신이 늘 패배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소망이 있죠. 로마서 8장 1절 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 나는 늘 패배합니다. 나는 늘 부끄럽습니다. 내 안에는 여전히 자기의 유익만을 바라보고 있는 악한 본성이 남아있습니다. 나는 정말로 비참한 상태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고백이었어요. 그러나 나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이미 나를 해방시키셨기 때문입니다. 사망의 법이 아니라 생명의 법이 나를 다스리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안에 있는 악한 본성을 발견했죠. 그리고 이 싸움에서 자신의 실력으로는 승리할 수 없다는 것까지도 발견했어요. 그래서 바울은 항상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법을 확인합니다. 예수님께 속한 자기 자신에게 참된 자유가 주어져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붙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이 과정을 거치며 살아야 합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것을 확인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의 고집과 자기의 취향과 자기의 기질과 자기의 신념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살고자 하는 나의 악한 본성이 지금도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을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해 그 본성을 꺾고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도 여러분 발견하셔야 합니다. 설령 내가 그 싸움에서 오늘 패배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위로를 얻고 소망을 얻어서 내일부터 자기 부인의 삶으로 뛰어들 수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삶은 자기를 부인하는 삶입니다. 이런 삶은 여러분 당연히 쉽지 않겠죠. 세상은 자기를 적극적으로 인정하면서 살 것을 요구하잖아요. 자기를 홍보하라, 자기를 주장하라, 자기를 드러내라, 자기 권리를 끝없이 주장하라. 자기 취향과 자기 기질과 자기 신념과 자기 고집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고 세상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아무것도 바꿀 필요가 없다고 말해줍니다. 그래서 세상의 요구를 받아들이고 살면 편안하죠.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제자도를 따르면 어떨까요? 자기를 부인하라는 이 말씀에 충성을 바치며 살면 어떠할까요? 손해가 있을 겁니다. 모욕이 있을 겁니다. 희생이 있을 겁니다. 손가락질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에요. 이 희생과 모욕 누가 먼저 당하셨죠? 예수님이 먼저 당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먼저 당하셨어요. 예수님이 먼저 세상에 의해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세상에 의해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하여 세상에 의해 수치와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정말로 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다면, 만약 우리가 정말로 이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요 구원자로 믿는다면 당연히 예수님과 같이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위해 그렇게 해야 마땅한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다면 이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를 지게 만듭니다. 이것은 저의 주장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 35절부터 37절입니다. 오늘 본문이에요. 35절부터 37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보십시오. 예수님은 구원을 얻는 믿음과 희생을 하는 믿음을 동일시하고 계세요. 지금 제가 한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구원을 얻는 이 믿음과 희생을 하는 이 믿음을 동일시하고 계세요. 누군가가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자기를 희생할 만큼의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구원 얻기에 합당한 믿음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행위 구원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얻게 하는 참된 믿음에는 반드시 이와 같은 행위가 동반된다는 뜻이에요. 희생이 없는 믿음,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순종이 없는 믿음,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두 가지 질문을 던지고 계시죠. 온 천하는 얻고 자기 목숨을 잃으면 그것이 유익한가? 자기 목숨과 맞바꿀 만한 것이 있는가? 즉, 생명은 그 무엇보다 귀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돈이 억만금이 있으면 뭐합니까? 당장에 내가 내일 죽으면 그 돈을 쓸 수가 없잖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이루면 뭐합니까? 지금 당장 죽어서 지옥에 떨어지면 인생이 파탄 나는 거잖아요. 반면에 모든 것을 다 지불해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면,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면 당연히 모든 것을 다 지불할 수 있는 겁니다. 참된 믿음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생명이 있다는 것을 알고 죽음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기꺼이 생명을 위해 희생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의 가르침은 한결같습니다. 구원 얻는 믿음은 행위를 동반합니다. 행위가 없는 믿음은 거짓 믿음입니다. 구원 없는 믿음은 순종을 일으키고 회개를 하도록 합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도록 합니다. 자기 자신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합니다. 인생의 방향과 목적이 변화됩니다. 이것은 전격적으로, 획기적으로 완벽하게 일어나지는 않을지언정 날마다 조금씩 반드시 일어나는 겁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게 만드는 믿음은 성경적인 믿음이 아니에요. 가짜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몇 가지 교훈을 붙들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야 해요. 첫 번째, 자기를 점검합시다. 나는 정말로 구원 얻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는 날마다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자기를 부인하고 살고 있습니까? 자기의 기질과 고집과 취향과 자기 인생의 목적과 계획들을 하나님의 뜻과 목적대로 바꾸어 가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있습니까? 희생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 교회의 유익을 위하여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야 돼요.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싸움에서 날마다 승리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날마다 이 싸움에 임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세요. 그러므로 여러분 날마다 앞으로 한 발 한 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싸움을 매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의 기질과 싸우십시오. 자기의 취향과 싸우십시오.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따지며 오늘도 한 걸음을 나아가십시오. 자기의 고집과 신념이 정말로 성경적이고 교회의 유익을 위한 것인지도 확인하여 한 걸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설령 패배한다 할지라도 밀리지 마시고 끝까지 앞으로 나가실 것을 권합니다. 셋째, 예수님을 기억합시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먼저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먼저 죽으셨고 먼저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구원을 얻었습니다. 영광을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망의 법이 아니라 생명의 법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 기꺼이 우리가 완전하지 않아도 실패가 반복되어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38절 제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언제 어디서든지 여러분 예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신앙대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기꺼이 짊어지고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환히 웃으시며 우리를 받아주실 그날까지 담대한 신앙을 갖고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